대단한 포스를 가지고 있는 프랭크. 이 아이는 또 잎장이 좀 넓어서 프랭크 중에서도 색감이 아주 빨갛게 지거든요. 그래서 프랭크 슈퍼클론 또는 아메스트로라고 불리는 아이랍니다. 요즘 가을이라고 완전 폭풍 성장 중이랍니다. 어휴, 완전 얼큰이가 돼버렸어요. 얼굴만 완전히 넙대대하게 돼 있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우람장대하고 잘생기고, 어떻게 보면은 얼굴이 하나라서 왠지 좀 모자라는 <laughs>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일을 한번 저지를까 생각 중이랍니다. 이 아이들 분갈이 해줬더니 뭐 세상 넓은 줄 모르고 폭풍 성장 중이랍니다. 얼굴이 완전 얼큰이가 됐어요. 이렇게 얼굴이 얼큰이로 된 반면에 색감은 조금 빠졌죠. 이제 가을이라고 슬금슬금 제 깔을 찾아가는 중이랍니다. 그래서 오늘 요 얼굴만 너무 얼큰이로 변한 것 같아서 가을 적심 한번 해볼까 <laughs> 궁리 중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. 요즘 뭐 아메스트로 프랭크 네이넬트 쪽 프랭크 슈퍼클론이 아주 폭풍 성장을 해서 얼굴이 완전 막 얼빵 커졌어요. 얼빵 커져서 저는 적심을 봄에만 적심을 해주는데 가을 적심을 한번 해볼까? 적심을 해서 좀 잎장도 좀 띄어서 내년 봄에 잎꽂이도 할 겸 오늘은 과감하게 프랭크 네이넬트, 프랭크 슈퍼클론을 적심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적심하는 김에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을 적심하는 거랑 뭐 얼굴 작은 아이들을 적심하는 거랑 사이즈별로 한 번씩 장단점을 한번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. 이 아이들이 봄에 적심한 아이들이거든요. 엄청 예쁘게 자구가 올라왔죠. 프랭크 네이넬트 쪽 아이들은 적심을 하면 이렇게 자구가 잘 올려주거든요. 적심한 부분, 생장점이 잘린 부분에서도 이렇게 올려주고, 기저 부분에서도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와서 뭐 군생 만들기에는 딱 좋은 아이랍니다. 이렇게 군생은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. 아기자기한 맛도 있고 얼굴도 많이 생겨서 뭐 적심으로 번식도 가능하거든요. 적심을 하면서 잎꽂이도 준비해도 되고 적심 삽목을 해서 얼굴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서 가끔 이렇게 뭐 여름에 한여름을 지나면서 웃자란다던가 못난이로 자란 아이들은 이렇게 한번 가을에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답니다.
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. 이쪽은 좀 제일 어린아이고요, 그죠? 아주 얼라고, 이쪽은 또 엉아 같아요, 그죠? 엉아 정도 되는 아이고, 요 아이들이 제일 큰 얼빵 큰 아이들이거든요. 적심은 장단점은 있어요. 요런 어린 아이들은 커팅하기가 좀 쉽고, 요 중간점 아이들은 커팅이 잘 되면 모주와 자구들이 잘 살고, 아무렴 이 큰 아이들은 불편하죠. 목대가 굵어서 불편해서 좀 선뜻 <laughs> 적심을 하기가 좀 두렵죠. 근데 적심은 오히려 크면 클수록 뭐 그닥 어려움 없이 할 수 있거든요. 적심이라 하는 것이 요 위에 생장점을 끊어내는 거잖아요. 생장점을 끊어내는 거라서 요 잎장 로제트가 너무 적으면 적심하기가 좀 사나워요. 그래서 적심하기가 불편한데, 일단 제일 어린아이요. 어린아이, 이렇게 어린아이를 적심할 적에는 모주의 잎을 한 3장 정도를 못 남겨 놓잖아요. 그래서 모주의 잎을 한 2장 정도만 남겨 놓고 적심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주 어린아이들은 적심하기가 좀 불편하답니다. 뭐 요 아이보다는 요 아이가 잎장이 좀 많죠. 그래서 적심하기는 아마 이렇게 잎장이 많은 아이가 쉽거든요. 일단 요 커팅해서 끊어 볼게요. 여기를 요 맨 위에를 요렇게 돌려서 적심을 하자 그러면 요 위에만 적심을 하면은 아마도 생장점이 요 다 끊겨 가지고 모주가 적심한 아이가 죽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어렵더라도 잎장을 좀 많이 남겨서요. 그래서 요 정도까지 적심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어린아이기 때문에 적심을 하면은 이렇게 끊어내기가 좀 어려워요. 적심한 모주가 끊어내기가. 그래서 요 적심한 자구도 잃어버리기가 쉽고요. 요 모주도 생장점이 많이 남아 있지가 않잖아요. 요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붙어 있기는 한데 요 생장점이 붙어 있는 잎장들이 너무 적어서 요 모주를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린아이들은 적심을 하면 아이 된답니다. 적심을 하면 안 되는 건 아닌데요. 어렵죠. 요 자구도 죽이기 쉽고 모주도 자구가 올라오기 전에 망가지기 쉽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어린아이들은 적심하기가 쉽지가 않답니다. 그래도 그나마 요 아이는 적심을 하기가 조금 잎장이 고추 세워서 조금 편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한번 적심해 볼게요.
이렇게 적심이 잘 됐답니다. 모주도 입장이 두 입장 정도 남은 거죠. 맨 아래 입장이 3개, 중간에 3개. 자구도 이렇게 아주 잘 됐답니다. 흐트러지지 않고. 요 정도 크기가 제일 적은 아이의 적심이거든요. 그래서 적심은 너무 어린 아이의 적심은 모주와 자구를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적심하기보다는 조금 더 키우셔야 된답니다. 이렇게 적심이 됐는데 이쪽 이 아이는 그래도 적심이 잘 된 편이고요. 이 아이는 생장점이 4개 뿐이 안 남아서 까딱 잘못하다가는 모주가 죽을 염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적심은 조심하셔야 된답니다. 요 정도 중급 정도의 된 아이죠. 요 정도 되면은 아마 적심한 모주의 입장도 많이 남길 수 있고 적심하는 아이도 입장을 많이 남길 수 있어서 요 정도가 딱 좋거든요. <laughs> 어떻게 됐을까요? 개봉박도 이렇게 아주 잘 됐죠. 요 모주에도 이렇게 입장이 생장점이 붙어 있게 입장을 좀 많이 남기셔야 되고요. 이제 요 아이는 딱 알맞게 2개층 정도 남았거든요. 뭐 보통 3입장 정도 남겨놓고 하셔도 되고요. 초보자는 뭐 입장을 좀 많이 띄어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2입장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적심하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크기 사이즈가 중급 정도는 되어야 적심하기가 쉽답니다. 그래야 요 적심한 자구를 입장을 이렇게 따서 입장들을 따서 생장점이 붙어 있게 떼서 잇꽂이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는 되어야 적심을 해주기 딱 알맞답니다. 이 아이는 프랭크죠. 슈퍼클론은 아니고요. 프랭크인데 요 정도 사이즈는 되어야 적심하기가 딱 좋답니다. 이렇게 모주에 달려있는 입장이 많이 남아있죠. 적심한 자구도 이렇게 입장들이 다 살아있거든요. 그래서 크기가 요 정도는 되어야 돼요. 그래 적심하기도 쉽고 이렇게 자구들을 따서 입장들을 따서 잇꽂이를 준비하셔도 된답니다. 적심은 너무 어린아이를 적심하면 요 모주가 죽을 확률이 높아요. 남아있는 입장이 적잖아요. 그래서 생장점이 붙어 있지를 않아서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어느 정도는 키워서 적심을 해 주셔야 된답니다. 문제는 이런 아이들의 적심이죠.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은 적심하기가 굉장히 사납죠. 그죠? 뭐 요런 <laughs> 요 사이즈의 아이는 엄청 얼굴이 커요.
얼굴이 이렇게 크지만 요즘 성장기라서 오래 성장한 아이라서 비교적 목질화는 덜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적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이런 아이들은 뭐 잎장을 한 3개 정도 남겨놓고 적심을 해준다 그랬죠. 이렇게 얼굴이 큼닥해서 적심이 잘 되려는지 모르겠어요. 과연 잘렸을까요? 잘리긴 잘렸어요. 우와, 이렇게 잘렸답니다. 엄청 크죠? 모주의 잎장도 많이 붙어 있거든요. 이렇게 모주의 잎장이 좀 넉넉히 붙어 있어야 적심이 잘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이 잎장들의 물을 듬뿍 먹은 아이라 물이 많지네요. 저수 조직에 담겨져 있는 물이 많아서 이런 아이들은 바로 잎장을 떼지 않고 말릴 거예요. 이렇게 세워서 말려서 좀 잎장들이 좀 하늘하늘해지면 잎장을 떼어서 이 잎장들을 생장점이 붙어있게 이렇게 떼어서 엽삽을 준비하고요. 요 상처 부위가 아물고 지금은 뭐 물이 워낙 많이 성장기라서 물이 흠뻑 먹어 있는데 요 상처 부위가 아물고 뿌리가 내리면 삽목을 해줄 거랍니다. 이렇게 큰 아이들도 낚싯줄 걸어서 뚝딱 해치우면 적심 잘 되거든요. 요 창다육이들의 적심은 뭐 적심을 하면서 이제 모주에도 자구가 이제 군생으로도 달리고, 요 모주에는 자구가 군생으로 달리고요. 또 적심한 아이는 삽목하면 또 삽목한 대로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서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적심은 요 다육이들 번식하는데 유용한 방법이랍니다. 요 번식을 하면서 또 요 프랭크 네이넬트 쪽 아이는 또 창다육이와는 다르게 창다육이는 지질이 자구 안 올려주거든요. 근데 요 프랭크 네인텔트는 비교적 착한 아이라 엽삽 잎꽂이 하는데도 자구를 잘 달아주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가 이제 요 상처 부위가 마르고 잎장이 야들야들 하늘하늘해지면 잎장 띄어서 내년 봄에 잎꽂이 하시면 아마 잘 자랄 거예요. 녀석들은 지금이 성장기인데, 가을이 성장기인데 자구들을 가을에 아직까지는 뭐 날이 더우니까 10월, 11월 자라면 자구들을 올려줄 것 같은데요. 자구들을 올려줘서 겨울이 오기 전에 예쁜 모습으로 탈바꿈을 해주면 뭐 짱이겠죠. 그래서 올해 올해 프랭크 네인넬트 적심을 한번 해보았답니다. 이 다육이들 적심은 성장기에는 해주면 뭐 자구 잘 달아주니까요. 군생으로 멋지게 달아주니까 뭐 겨울이 오기 전에 멋지게 자구들을 올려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가을 적심을 과감히 한번 해보았답니다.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봄에 적심한 프랭크거든요. 프랭크인데 이렇게 아주 멋지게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적심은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기에는 딱 좋은 번식 방법이랍니다. 증식하는데 아주 유용하죠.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새 얼굴을 올리기 위해서 도려내는 거라 선뜻 손이 안 가지네요. 그죠? 겁도 덜컥 나고. 그렇지만 이제 이런 아이들이 웃자란다던가 뭐 색감이 좀 영 아니오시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좀 다시 한번 새로운 얼굴을 만들고 싶으면, 올리고 싶으면 과감하게 이렇게 한번 적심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.